굳이 장난감 같은 거를 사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양말에다가 사료 넣으시고, 굳이 장난감 같은 거를 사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양말에다가 사료 넣으시고, 거기서 냄새가 나잖아요. 그럼 이거 끄집어내서 먹으려고 강아지 계속 움직이거든요. 음. 그리고 페트병 같은 거 안에다가도 저렇게 사료를 넣고, 이것도 혼자 굴리면서 먹을 수 있게 그 종이에다가도 넣어줄래요? 네. 구-, 굳이 이런 장난감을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런 걸로 활용하시다가 나중에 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계속 놀이식으로 먹으니까 어쨌든 애들이 입질하는 부분도 많이 사라지겠죠? 네. 네. 그 밥그릇 뒤집어 봐요. 비-, 뒤집어서 줘볼게요. 그리고 밥그릇도 그냥 이렇게 밥그릇에다가 주지 마시고 그냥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 네, 어렵게요.
아, 그럼 물은 어떻게 돼요?
네.
물.
물은 항상 주셔야죠. 음.
물은 별도로 별도로 끊어야
물은 우리가
네.
되겠네.
음.
하나 그릇 하나 해야겠다. 얘네가 어떤 성취감이나 이런 목, 나름의 목적을 이렇게 달성하는 건가요?
네네. <clears throat> 그쵸, 네, 맞아요. 예, 이게 정서 발달에 있어서 강아지 때 되게 중요해요. 특히나 말티푸는 이런 거 많이 해주셔야 돼요. 활동량도 채워지고 독립심도 키워지거든요. 그리고 이런 소리 같은 거 막 느끼고 이런 물건 같은 거를 경험하면서 사회성도 키워지는 거예요. 이런 것도 다 간접적인 사회성을 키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장실은 제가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이거 밥을 맨날 이런 식으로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도 주시고 사료를 바닥에다가 뿌려서 찾아 먹게 노즈워크도 시켜주면서 주시는 게 좋아요. 네.
밥 주실 때는 이런 식으로 멀리 멀리 뿌려서 주시는 거예요.
뿌려요.
네.
네, 집 근처에. 네, 여기 근처에 일단 뿌려봐요.
그럼 얘가 이제 막 냄새 후각으로 막 찾아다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노즈워크를 왜 많이 해줘야 되냐면은, 어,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찾아 먹으면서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어머니를 따라다니면서 깨무는 행동들도 다 사라진다는 거죠. 이거 찾아 먹느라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네.
음, 얘는 이게 놀이가 되면서 식, 식사가 되는 건가 봐요.
그쵸. 얘네들도 삶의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목적이 없으니까 애들이 할 게 없으니까 보호자님들을 많이 깨무는 거예요. 지금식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에다가 뿌려놓게 되면은 강아지가 그걸 찾아 먹고 또 성취감도 느끼거든요.
어.
예, 그래서 에너지 소비도 되고 애들이 되게 차분하게 커요.